안녕하세요. 어, 연우리 영어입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문법을 하나 배워볼 건데 옛날에 우리가 고등학교 때 많이 배웠던 그런 표현이에요. 뭐 고이 뭐 이때쯤이면 배우겠죠. 고일, 고이, 고이 때쯤 배울 거예요. What is, what with A하고 그 다음에 what with를 쓰기도 안 쓰기도 하고 B를 두 번째 게 나오는 거죠. A다 B다 하여서 뭐 그렇게 배우는 건데 왜 what을 쓰는지 아무도 안 가르쳐 주대요. 학교 다닐 때. 에, 오늘 한번 뭐 왜 what을 썼는지 한번 알아보기도 하죠. 글을 일단 읽어보죠. Tonight I find myself here in a guest house에서 나를 발견했다. 아, 그러니까 이런 거 발견하긴 뭘 발견해요. 오늘 나는 어, 이 게스트하우스에 있다. In the city of Salisbury 시의 게스트하우스에서. The first day of my trip, 내 여정의 첫날은 is now 이제 완료되었다. And all in all, 전, 전체적으로 봤을 때 I must say I'm quite 만족했다고 해야 되겠네요. 이번 여정은 began this morning, 오늘 아침에 almost an hour earlier, uh, almost an hour late, late, later죠. 거의 한 시간 더 늦게 than I had planned, 내가 계획했던 것보다 늦게 시작이 되었다. 아, despite 불구하고 my having, having 피피죠. My having completed my packing, 짐꾸러기를 완료했고 and loaded. 아, 여기 having completed, having loaded로 등이 된 겁니다. 포드 자동차에다가 all necessary 필요한 물건들을 아주 충분히 일찍 before eight o'clock 한참 일찍 음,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다음에 미세스 크레망, 에, 크레망과 and the girls 여직원들인 거죠. Also gone. Also gone이니까 여기 두 사람이 두 개 있는데 이게 간 거예요. 또 이 사람들이 이 사람들이 아, 음, for the week. 아, 예, 주말에 관해서는 이번 주에 관해서는 일을 끝낸 거죠. 음, for the day는 당일을 끝난 거고 주가 끝난 거면 for the week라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주말 일을 끝냈고 그런데 여기 이제 with가 나왔죠. 제가 보면요. with A and B 명사가 나오고요. gone 과거분사가 나와요. 그럼 여러분이 많이 배운 with 구문이 탁 생각나야 돼요. with 주어 and 주어 그 다음에 분사 이렇게 쭉 나온 거죠. with 명사 과거분사 with him gone 그러면 그는 가, 그가 가버려서 그런 거죠. 이것도 클레망스와 어, 에, 여자 여직원들이 주, 주말에 주말 지내러 가버렸기 때문에 이런 거죠. 가버린 상황에서 I suppose I was very conscious. I was very conscious. 의식했다는 거죠. The fact that 라는 사실을 내가 많이 의식했던 게 사실인 것 같다라고 난 생각이 든다 그런 건데 A번 들어갈 것은 what이에요. What.
What은 이게 도대체 what은 도대체 뭐냐 그러는데 일단 내려가서 설명을 하기로 하고 일단은 what을 답이라는 것만 알아두시고 what 해놓고 여기 with가 있고 with 주어 과거분사 쓰인 with 구문으로 이어진 거예요. 동명사라고 하지 마시고요. I suppose I was 쭉 나와 있고요. 어, I, 어, once I departed, 내가 떠나고 나면 어, 떠나고 나면 일단 떠나고 나면 에, 달링턴으로 stand empty, 빈 채가 될 거다. 빈 상태가 될 거다. 빈 상태로 서 있을 거다. 그러니까 빈 상태가 될 거다. 아, probably 아마도 for the first time 에, this century, 이 세기 최초로, perhaps 아마도 for the first time since the day it was 건, 이, 에, 집이 건조된 이래로 건, 건축된 이래로 그 첫날 이래로 처음으로 이런 거죠. It was an odd feeling. 그것은 아, 이상한 느낌이었다. 그리고 어쩌면 약간 삽입한 것 같아요. accounts는 여기서 현재형이 쓰이고 있네요. 에, 이게 뭐 복수형의 이율리도 없고요. accounts for예요. 그냥 현재형을 쓴 거예요. 이상한 느낌이고 지금 보니 뭐 그런 정도 같아요. Why I delayed my departure so long. 출발 왜 그렇게 늦췄는지. Wandering 돌아다니면서 집 주변을 many times 여러 번 반복해서 one last time 마지막으로 all 모든 게 다 준비가 된 상태인 거지. 제대로인지 예, 차, 차 질서가 있게 된 거죠. 모두가 잘 맞춰져 있는지 이런 거죠. 예, 이번 문장으로 가보죠. 예, continuous rain and bad, bad hotel인 거죠. 예, 비가 오고 호텔도 형편없고 뭐 등등 그와 관련해서 어, what이죠. What with A 이거와 관련된 것, 또 형편없는 호텔과 관련된 것 해서 우리는 didn't enjoy our holiday, 휴일을 그다지 즐기지 못했다 그런 거예요. 이것도 what을 쓰게 되면 되네. A, B 공통으로 들어갈 단어 what이죠. 자, 일단 쭉 내려가 봅니다. 공통된 답이 what이고요. Despite 아까 설명했고 보통 what with A 그리고 what with는 쓰기도 안 쓰고 하면서 B가 나오기도 해요. 그래서 가장 대표적인 내용이 제가 중학교 때 배웠네요. One thing and another. 이런 일 저런 일로, 이런 한 일 또 다른 일이니까 이런 일 저런 일로 아, I couldn't sleep last night. 어젯밤에 잠을 이룰 수가 없었다 이런 건데 여러분이 보면 참 이게 what with A, what with B에서 A와 B는 보통 명사나 동명사라고 얘기를 해요. 흔히 좋지 않은 사태의 원인 둘 이상을 이끄는데 A다 B야 B다 하여 A 하거나 B 하거나 하여 이렇게 외우는 거예요. 그런데 도대체 what이 도대체 뭐냐? 오늘 한번 조금 설명을 제가 해볼게요. 영어는 그런 게 있어요. 두 개의 절을 연결하는데 하나의 절은 음, 하나의 절은 그런 게 있어요. 다음 절에 대해서 가장 쉬운 거 생각할까요? 우선 이런 이런 게 있죠. It is It is 한 다음에 unfortunate 하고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나오고 나오고 is unfortunate that 어쩌고 저쩌고 나오면 불행하다 이런 거 아니에요. 근데 이렇게 쓰기보다는 어떻게 하는 거죠? 이거 없애고 이거 없애고 unfortunate을 부사로 unfortunately로 바꾸는 거예요. 그러면 unfortunately라는 부사는 뭐에 대한 본문의 주절의 내용에 대해서 미리 언급하고 들어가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이런 부사는 굉장히 많죠. 이런 형태는. 근데 이 what은 이런 게 또 있어요, 여러분이. What 해놓고 예. What is worse? 예컨대 뭐 이런 게 나와요. What is worse? 음. 아주 고전적인 예문을 택한다면 뭐 예. 나는 뭐 숙제도 안 갖고 갔다. 숙제도 깜빡했다. 어? 예. 예컨대 뭐 이런 거 있죠. 나, 이렇게 I was late for school. 학교를 늦었다. 그렇게 해놓고 어, what is worse? 컴마 찍고 what is worse 한 다음에 I forgot my homework. 숙제도 깜빡했다. 이런 거. 숙제도 안 가져간 거죠. 그 이게 what is worse가 다음에 나온 내용에 대해서 이게 끔찍한 내용일 때 what is worse를 이걸 쓰는 거예요. 요것도 다음에 내용이 끔찍한 내용이라는 거를 가르쳐 주기 위한 거예요. 그런데 이, 이건 도대체 뭐냐 이건데요. 이건 여러분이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What 한 다음에 에, 굳이 쓰자면 what has has something 생략할 거고요. To do to do with인 거죠. With 이렇게 되면은 with 이하하고 with 이하, with 이하하고 have has something to do with, something 생략하게 돼요. has to do with가 되면은 with 이하하고 with 관련, have가 관련이 관련되다 했잖아요. 뭐뭐와 뭐를 함께 해야 될 경우는 관련이 있는 거예요. 이, 이 내용과 관련된 것으로 얘기하면 이런 거죠. 아하, 그래서 여기서 has to do with가 생략된 거라고 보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이 what with가 나오면 with 이하의 것과 관련된 건 관련된 건데 그런 거예요. What 딱 나오는 순간 음흠 with는 관해서 관련된 것인데 이런 거예요. 이런저런 일과 관련된 것인데 나는 잘 수가 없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이해되시나요? 원래 이런 이런 구조에서 만들어진 표현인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죽으라고 what with A and B 이렇게 외워도 여러분이 영작에 쓰지를 못해요. 왜 영작에 쓸 수 없냐고요? 이 구조가 파악이 안 되는데 어떻게 외워서 사용해요?
참 어려운 거죠. 예문 하나 더 볼까요? It occurred to him that 그에게 생각이 났다는 거죠. One thing, 이런 일 저런 일, during the day, 낮, 낮에 있었던 이런 저런 일과 관련된 것인데 에, 관련된 with 관련된 것인데 얘기하자면 he never checked Tilly's information about warehouse 도난 사건에 대한 틸리의 정보를 체크하지도 않았다는 거죠. 어, 그렇게 이해를 하셔야 돼요. What with 탁 나오면 관련된 것인데 하고 쓱 얘기하는 거예요. 이게 what is worse 그러면 아유, 더 나쁜 얘기를 하자면 이런 거고 이건 이런 일 저런 일과 관련된 것을 얘기하자면 이런 거예요. What을 것이라고 보면 쉬운 거죠. What은 것으로 맨날 해석하지 않아요, 여러분이? 예. 다만 여러분이 what is worse라든가 unfortunately 이런 구문을 이렇게 만들어지는 구조를 파악 못하기 때문에 좀 어려워질 수도 있기는 있지만 그래도 좀 알아두는 게 좋습니다. 아, 조금 플러스 알파를 해줘야죠. 자, 그러면 prices 다음에 이게 이제 being은 여러분이 동명사는 이렇게 동명사의 being은 생략하는 법이 없어요. 이건 어 with 구문이기 때문에 being이 생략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동명사는 being 생략하는 법이 없어요. 아, the price is being so high. 가격이 높고 아내는 being out of work죠. 실직했고 with 구문으로 이해하시면 돼요. with 명사 그 다음에 형용사라든가 이렇게 전치사구가 나올 수가 있죠. 물가 오르고 아내는 실직하고 한 것과 관련된 것을 얘기하면 그래서 I can afford 어, 새 어, 냉장고 살 여유가 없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what은 이럴 경우에는 with 구문과 연결된다는 것도 알고 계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본문에서 what with Missus Clement and the girls 이렇게 나왔을 때 에, 클레망 어, 어, 미세스 클레망, 크레망으로 발, 발음할 거예요. 아마 잘 용서하시고요. Also gone 이게 과거 분사가 쓰였어도 이거는 뭐라는 거죠. 이 사람이 이렇고 이 사람이 이런 거 이런 상황과 with 관련해서 what 관련돼서 하는 말인데 에, I suppose 뭐 이런 거죠. What이 없어도 with 구문으로 어, 이 what이 없어도 이 경우 what을 빼도 어, 의미차는 약간 있는 거예요. 그냥 with를 쓰면은 이렇고 이런 상황이어서 그런 거죠. 근데 what을 쓰면은요, 이렇고 이러한 상황과 관련해서 얘기하자면 이렇게 된 거예요. 관련해서 하자면 이게 이렇고 이렇고 이런 상황이어서 라고 with 구문으로 잘 연결되는 거예요. What이 없어도 연결이 되는 거예요. 그러나 what이 있으면 좀 더 분명하게 해준 거죠. 이해되시죠? 캐럴, 아까 했던 거죠? 에, 뭐 어쩌고 저쩌고. 그 다음에 Worried over worried 두 번째 what을 강조해서 쓸 수 있어요. 그렇게 되면 에, 과로, 과로 관련된 거, 그 다음에 poor meal, 형편없는 식사와 관련된 거, 뭘로 얘기하자면 he broke down, 쓰러진 거죠. 이해되시죠? 음. 그 다음에 두 번째 what with를 뭐, 어, what with, 어, 쭉쭉 다 똑같은 거, what between을 쓰기도 하는 거예요. 똑같은 문장이에요. 근데 이렇게, 에, A다 B다 할 때 between을 쓰기도 해요. 드물게. 많지 않은 예문이에요. 그렇게 많은 예문을 찾을 수는 없어요. 그 다음에 what is the bad weather? 오늘 아침 음, 날씨 더러운 거하고 관련된 건데 I wasn't able to much gardening. 정원일 할 수 없었어. 거의 뭐 이런 거죠. 이렇게 하나만 딱 나올 수도 있는 거예요. what이 원래 그런 뜻이니까. 또는 by가 붙어서 나올 수도 있어요. 어, 위협에 의해서 또는 간청, 애원에 의해서 의해서 한 것인데 그는 결국 그의 뜻을 에, 이루어냈다 이런 거죠. 자기 뜻대로 했다는 거죠. 이렇게 by를 쓸 경우도 있다는 거예요. 다만 여러분이 이 what 다음에 나오는 것은 딸랑 명사만 나왔을 때는 동명사라고 볼 수도 있지만 with가 나오는 with 구문도 있고요. 어, with 구문이 with 구문 중에서도 뭐 형용사나 전치사구가 얼마든지 나올 수 있고, 그리고 what은 what is worse, 더 나쁜 얘기, 더 심, 더 심각한 얘기, 또는 지금은 what what has to do with, 어, what has something to do with 뭐뭐 하고 같은 의미에서 왔다는 거 하고 관련된 거를 얘기하자면 이 뭐 내용이 관련된 거다는 것의 내용으로서 내가 지금 하는 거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나름 여러분에게 what의 의미를 평생 영어를 배우면서 이 what은 의미가 뭔지 평생 의미를 모르고 여러분이 그냥 넘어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나름 그래도 그래도 이 what의 의미가 뭐냐라는 거 굳이 절로 억지로 바꿔보기도 했는데 뭐 외국 책에도 잘 안 나오고 뭐 그렇긴 해도 언어학을 전공하는 입장, 입장에서 본다면 그런 뉘앙스에서 쓰였다는 것을 어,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아무튼 뭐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음, 구독과 좋아요를 다시 부탁드리겠습니다.